25,000원이니까 딱 맞아.
정림아, 너 오늘 하얀 옷, 야, 되게 어울린다, 그거. 응? 신발하고 한 세트다. 신발 어쩜 색깔이 이렇게 이쁘냐? 응? 바지 색깔하고 드레스하고 딱 어울린다. 근데 마스크가 하얀색이네. 정림아, 너 마스크가 하얀색 완전히 세트로 맞췄다. 응?
여보라, 여기는 얼마나 더 비싸게 파냐.
그러니까.
이거 우리가 만든 거야.
응.
야, 이 바지 우리가 만든 건데 저기서는 9,800원에 파는데 여기는 19,000원, 800원에 팔잖아.
응. 그러니까 가격이 다 틀려, 상점마다.
말도 안 된다, 이거.
응. 상점마다 원래 그러는 거야.
야, 이건 또 39,000원이래.
그래.
얘 봐, 우리가 만들었잖아, 이거.
야, 응. 야, 빨리 가자.
차가 안 오잖아.
응?
우리가 만든 바지인데, 이거 봐.
그래, 상점마다 다 가격세가 틀린 거야. 야, 가게세 세내주고 하려면은 이 정도 불려야지.
이걸 내가 해, 이렇게.
매장마다 다 달라.
파티 사장님에서 우리가 한 건데.
응. 네가 재봉틀 갖고 만든 옷 아니냐, 그런 거 다. 맞지?
응.
정림이 너는 참 기술도 좋아해? 이게 다 이 정교하게 이런 거 네가 만든 거야. 참 웃겨. 정림아, 지금 몇 시냐?
지금 몰라. 1시 됐을까?
몰라. 나 시간. 핸드폰 시간.
차가 이렇게 안 와.
야, 이제 저 아니지. 오늘이 6월 27일? 6월 27일 일요일이지.
27일이야?
27일 일요일 같은데?
맞아.
응. 야, 여기 남문 성곽 있잖아. 앞에. 성곽 앞에 버스 정류장이잖아. 버스 정류장 있잖아, 이게. 남문이고. <clears throat> 근데 정림이 너는 하얀 색깔하고 잘 매치가 된다. 야, 흰색의 뜻이 무엇인지 아냐? 흰색? 정림아, 흰색의 뜻. 하얀색이잖아. 백의민족, 순결, 응? 백의민족.
네가 좀 정님이 나는 청순하잖아. <laughs> 응? 청순하고 맑고 솔직 담백하잖아. 그래서 네가 하얀색을 좋아하는 거야. 청순하고 청년 결백하고 맑고 순수하니까 얼마나 좋냐.
아, 차가 왜 이렇게 안 와?
나이팅게일 백의의 천사잖아.
아유, 좋은 말은 혼자 다 하고 있네. 씨. 아이고, 애쓰시오.
야, 이왕이면 동영상 찍으려면 좋은 말, 응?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빨 까는 거지.
아이고.
<laughs> 정님아, 날씨도 얼마나 좋냐 오늘.
더워 죽겠지. 뭐가 날씨가 더워. 온다, 차 온다.
응. 너라
20분 가는 거잖아?
안 가.
어?
안 가. 삥 돌아고 딴 데로 가버려. 야, 광교 신도시 가는 거야 이거.
이런 거야? 저 13번 온다.
광교 신도시 13번 금방 오잖아. 이 13번이 경기대 가는 거야. 북문 장안공원 13번. 13번 타러 가자.
어이구.
자기야, 자기야, 나 버스가 다 떨어졌다 참. 자기야, 내가까지 찍어.
그 사람이.
예, 예, 쓸게요, 쓸게요. 마스크 썼다, 야. 정님아, 남문 시장 구경 갔다 왔다. <laughs> 너 오늘 하얀 드레스하고 야, 하얀 신발 샀지? 근데 어쩜 그렇게 너 하얀색이 잘 어울리냐? 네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지 않아?
아이, 몰라.
<laughs> 야, 야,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끝난다. 안 단다. 리모컨으로 눌러야지 가면 리모컨. 정님아, 리모컨.
이번 정류장은 88공장
눌렀어.
눌렀어?
화성행궁 수원성지입니다.
땡.
다음.